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너희를 사랑하시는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네. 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설교를 듣는 가장 큰 목적은 현존하시는 하나님, 현재 살아계시고 일하시고 말씀하시고 즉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의 이 시간 속에 우리 믿는 모든 믿음의 공동체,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생각 또 하나님의 의도를 분명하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보여주기 위하여 이 설교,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이렇게 예배 가운데 존재하게 됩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이 모든 이 바울의 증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앞으로도 코로나십구도 어떻게 인도하실지에 대한 의도와 생각을 또 즉 하나님의 일하심을 읽어낼 수 있는, 즉 해석해낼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갖게 됩니다. 오늘도 동일한 지난 우리 시간에 새 사람의 새 생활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을 때 이 오늘의 읽은 이 본문 오 장 일 절과 이 절이 이 그것을 모든 것을 해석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는 사실을 잠깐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오늘 그 모든 이 새 생활의 그런 특징을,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모든 근본 원리로서 또는 가치로서 또 추구해야 할, 지속적으로 훈련해야 할 그러한 가장 중요한 삶이 새 생활의 그 삶의 원리를 요약을 오늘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오늘의 본문 말씀은 어, 이 에베소서 전체를 통, 통해서 어, 신자, 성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떤 어, 이 행동의 원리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가장 핵심적인 바울의 증언이 오늘 본문 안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일 절, 이 절에서 확인하고 그 삶을 함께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일 절, 이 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어, 꼭꼭 마음에 잘 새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일 절, 이 절의 말씀이 에베소 전체를 관통하는 그리스도인의 새 생활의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건 주께서 친히 친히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그 삶을 살라고 했던 가장 중요한 핵심 삶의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서 어, 이 계명을 주게 되는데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주십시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되는데요. 어, 너희는 서로 사랑해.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옛 계명은 구약의 계명, 율법을 일반적으로 말을 하고, 새 계명은 이제 예수께서 오셔서 이제 새롭게 계명을 주는 것입니다. 어, 계명이란 지켜야 할 모든 규율 혹은 또는 명령 혹은 또는 약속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것이 핵심이 뭐냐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내가 예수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처럼, 제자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는 서로 사랑해라 하고 친히 예수님이 사랑을 보여주시고 제자들에게 사랑을 알게 하시고 친히 사랑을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랑하라 그러면 너희가 이렇게 사랑하게 되면 너희가 다른 사람이 볼 때에 아, 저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거다 하는 것이죠.
에, 오늘날로 말하면 어, 예수님 사람이 뭘까? 어떤 사람일까라고 이렇게 현실적으로 알 수 있는, 어, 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어떤 사람일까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특징, 통로가 뭐냐면 서로 사랑하는 모습이라는 거죠. 서로 사랑하는 존재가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어, 이해할 때에 가장 중요한 특징이 된다고 하는 거죠. 건물도 아니고 무슨 시스템도 아니고 다른 어떤 뭐 행사도 아니라 어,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서로 사랑하는 존재들, 서로 사랑하는 모습들, 서로 사랑하는 특징을 나타내는 것. 어, 저 사람들은 저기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들이야, 사랑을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야 라는 것을 다른 사람이 이거 보고 느낄 때, 아, 그게 바로 진정한 제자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했어요. 그것을 오늘 바울이 똑같이 그 삶을 이렇게 추구하고 난 후에 이 에베소서는 굉장히 그 바울의 삶의 인생의 후반부였어요. 충분히 이해하고 그 예수를 따르는 삶의 내용을 삶을 살면서 얻은 통찰력을 가지고 이 말씀을 나누는 거죠. 너희는 하나님을 자녀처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처럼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주의 사랑, 예수의 사랑 안에서 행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이 핵심이다. 모든 삶의 근간을 이룬다. 너희의 신앙생활, 새로운 삶의 근간을 이룬다. 요약하기도, 요약할 수도 있겠다 하는 것을 이제 다른 예수님께서 성경에 표현하기도 하면서 이 삶에 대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삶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었다. 그것을 십자가에서 잘 보여주었다. 서로 사랑한다는 게 뭔가, 서로 어, 사랑한다는 것을 어떻게 살아내는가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가장 잘 보여주죠. 그래서 어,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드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통하여, 그 사랑을 통하여 구원을 이루시죠. 그 사랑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는 이 하나님의 뜻이 십자가에 담겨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예수의 사랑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바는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가 사신 대로, 그리고 그가 죽으신 대로, 그리고 그가 부활 생명으로 우리를 채워넣는, 우리 인생을 부활 생명으로 채워넣죠. 죽음이, 죽음으로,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라 부활 생명으로 우리를 채워넣습니다. 새 사람이 되겠다는 걸 우리가 이미 많이 얘기했습니다. 그 새로운 사람의 그 모든 게 다 어디로부터 오는가? 주의 사랑으로부터 옵니다. 그 주의 사랑을 근간으로 하여 이루어진 일이다. 그러므로 너희도 그 사랑 가운데 거하여 그 사랑하는 존재로 삶을 살아가라. 그렇게 할 때에 너희가 많은 계명들이 있죠. 우리에게 부여된 계명들, 남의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합니까? 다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그것을 지키자, 무엇을 잘해야 된다라는 것도 매우 중요한 우리의 결심과 열정이 되지만, 근본적으로 주님이 의도하시고 주님이 살려고 하신 삶은 너희가 이 예수의 사랑과 이 예수의 사랑에 깊이 몰입되어, 깊이 몰입되어 그 사랑의 풍성함이 뭔지를 알고 그 사랑이 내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경험하면서 살아가라 하는 것이 성도들이 가지는 모든 새 생활의 근본이다 하는 것을 얘기해 주죠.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우리가 봤듯이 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알아가느냐가 나오는 거죠. 삼 장 이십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것을 잘 이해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과 그 사랑의 높이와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알아서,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사랑을 깨우치고 알아갈 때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충만함, 하나님의 온전케 하심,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잖아요. 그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는 겁니다. 인간의 회복, 참 인간의 회복, 이 하나님이 만드시고 보기에 선했던 참 인간, 사랑할 줄 아는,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아는 인간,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아는 존재, 이 존재를 만들기 위하여 어떻게 합니까? 온전히 주님이 희생하셨는데, 진실로 하나님의 충만함이란 바로 사랑을 알 때, 사랑을 깨우칠 때, 즉 경험하고 그것을 살아낼 때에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충만하심이 이루어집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어떤 것을 이루어, 보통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가 좋은 훈련과 어, 사랑을 이렇게 뭐 사랑하는 삶과 또 선행을 해서 내가 내 인격을 다듬겠다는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그건 보편적으로 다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얘기하고자 하는 우리의 온전성, 우리가 더 온전해지고 더 나아지는 이 모든 과정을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주의 사랑을 알아라 이 말입니다. 그래야 온전한다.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너희의 인생 가운데 충만해진다. 하나님의 목적한 바 우리를 영광의 자녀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온전히 그 인생 가운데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사랑 가운데 거하라, 이 말은 뭐냐면 예수 안에 사랑 가운데 행하라, 이 말은 뭐냐면 예수의 사랑을 깊이 깊이 너의 인생과 모든 삶의 영역에서 깊이 알아가는 인생의 삶을 살아가라 이 뜻이죠. 근본적으로. 그리고 예수께서 친히 보여주신 삶의 모습과 삶의 내용을 너의 인생 가운데 재현, 내 인생을 통해서 재현해내는 것을 최우선의 목표로 삼고 너의 인생을 살아가라 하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 말씀이 요구하는 가장 중요한 기초이지요. 사랑을 해보지 않으면 그 사랑이라는 것이 머리에, 머리에만 머무르게 됩니다. 지식적인 이해관계 정도에 머무르게 되는데, 그 사랑을 해보면, 그 사랑을 해보면 그 사랑이 내 몸과 마음, 즉 성품과 인격화됩니다. 경험되지 않는 이 모든 것은 그대로 우리의 주변과 머리에만 남게 될 겁니다. 그래도 그것이 뭐 틀리거나 맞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더 깨닫고 더 삶에서 그것을 더 온전히 이해하게 될 때 우리는 정말 야, 그렇구나, 하나님 정말 그의 사랑이 놀랍구나 하는 탄성과 감사를 우리 마음 가운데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랑 가운데 행하라는 겁니다. 그 사랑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왔다는 사실을 더욱더 깨우치고, 우리의 이 지성과 우리의 감성, 우리가 말하는 이 느낌, 이 모든 오감, 내가 지금 깨닫고 깨우치고 이렇게 느끼고 하는 모든 삶 속에서 주 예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을 표현해 낼 수 있고 그것을 내 삶에서 구체화시킬 수 있는 선택을 통해서 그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사랑 가운데 하는 것은 뭐냐면 삶을 의미합니다.
이해, 그 다음에 어떤 명분, 주장을 넘어서 내 실제 삶에서 사랑의 가치, 이 사랑이 주는 예수의 희생의 가치, 섬김의 가치, 이것을 살로 살아내는 거죠. 그래서 앞절에 보면 너희는 이렇게 되죠. 서로 친절하고 용서하고 뭐 관용하고 서로 긍휼하고 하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주 예수의 사랑으로 인하여 나올 수밖에 없고 이것 외에는 나올 길이 없습니다. 이것 외에는. 그러니까 예수 외로는 이것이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그것을 표현해 주는 게 무엇입니까? 그 다음 말씀입니다. 예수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너희가 다른 것, 옛날의 습관과 옛날의 이 세상의 사고 방식을 통해서는 이것을 이룰 수 없다는 겁니다. 삼 절, 사 절에서 보십시오. 삼 절, 사 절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시작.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런 성도에게 뭐하다고요? 마땅하다. 이건 당연한 거 아니냐, 이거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대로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해가지고 아 이거 부르지 말자 하자 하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 더러운 것과 이런 거 하지 맙시다. 당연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 그런데 이 말씀이 뭐 애초 요구하는 것은 뭡니까? 이건 어울리지 않다 이 뜻입니다. 어울리지 않다. 너희는 새 사람이고 사랑 가운데 행하는 존재, 이런 사람들로 부르심을 받아 살고 있는데 너희가 지금 이런 거는 도저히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것이다. 사 절 보십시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다. 마땅치 않다는 겁니다. 그건 너에게 어울리지 않는 옷이다. 오히려 뭐 하라고요? 네, 감사라는 것이 우리에게 좀 어울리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감사라는 겁니다. 우리가 뭐 감사하면 뭐 다른 것이 뭐 어떤 문제가 생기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 감사하는 것은 우리의 이 어울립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 참 어울리는 거예요. 왜 어울릴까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 아닙니까? 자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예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란 그분이 책임지고 인도하고 먹이고 보호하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인도해서 친히 완성시키는 하나님의 자녀. 그래서 그것을 에베소서의 맨 처음에 확인시키잖아요. 확인시켜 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삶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뭘 그렇게 걱정하냐? 뭘 그렇게 네가 집안일이야 혹은 또는 다일에 걱정하냐? 여러분, 고등학교 다니는 아이가 이랬답니다. 아, 내가 고등학생이 되어서 철이 들었으니까 이제 내 집안에 열심히 내가 보탬이 되도록 내 공부 딱 때려치고 열심히 지금부터 어, 아이스케이크 장사, 아이스크림 장사 해가지고 가정을 돕겠습니다. 그랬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 부모님이 딱 보더니 야, 참 철들었네. 그런 부모 보셨습니까? 야, 이놈 새끼야.
빨리 학교 가! <laughs> 이게 학교 가는 게 맞죠. 학교 가서 공부해야죠. 그게 부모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걸 뜻을 모른 채 그냥, 그냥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효자 되겠다고 하는 게 그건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거죠. 어울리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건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존재를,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를 만드는 겁니다. 사랑은 예, 서로 격이 맞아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서로 격이 맞아야 사랑합니다. 사랑은 동정도 아니고, 사랑은 이렇게 내가 뭐 그냥 뭐 이렇게 막 뭐 시에 베푸듯이 하는 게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동일한 격을 갖춘, 그러니까 하나 이런 신적 존재하고 인간의 존재가 이게 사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격이 안 맞으니까. 완전하신 하나님이 불완전하고 이, 이 마음이 부족한 사람은 어떻게 그게 사랑이 됩니까? 그런데 우리를 어떻게 하죠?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뒀다는 것은 사랑을 받는 존재로 만들어줬다는 겁니다. 격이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건 뭐냐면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런 존재가 아닌데 그런 신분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했다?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받아들였다. 그런 좀 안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세상의 그 모든 것, 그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뭐부터 옵니까? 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탐욕으로부터 옵니다. 탐욕. 지금 내가 살려고 하고 있는 모든 내 마음과 소원대로 하고자 하고 있는 그 마음으로부터 나오죠. 그 뒤에 뭐가 나옵니까? 그래서 나오시는 보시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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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에게 어울리지 않는 것도 전부 다 내 안에서 나와요. 그것을 우리는 우상숭배라고 하죠. 오 절 보세요. 오 절 보시길 바랍니다. 시작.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못 얻습니다. 아, 우리는 기업 못 온다, 어, 안 되겠다 하는데 더 중요한 게 뭡니까? 탐심. 탐심이 우상숭배라고 그래요. 우리는 늘 부정적으로 받지 않습니까? 우리 성경을 볼 때 탐심, 아예 안 돼, 안 돼, 우상숭배하면 안 돼 하면서 열정을 가지고 뭐 그냥 우상 때려치우고 하는 쪽으로 해왔습니다. 열심히. 그 열심을. 근데 정작 그 탐심이 어디서 나오는가? <laughs> 여기 안에 있어요. 탐심이. 탐심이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위치한 것 이상으로 탐하는 것을 탐심이라고 해요. 근데 그게 본성 안에 있습니다. 우리 본성 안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뭘 원합니까? 어, 여러분 정말 할 수만 있다면 뭡니까? 안전하게 해주시고 돈을 말게, 많이 벌게 해주시고 또 모든 것을 더 평화롭게 해주시고 하는 것을 마음에 소원합니다. 이게 본성적이에요. 인간이 생존하려면 그 본성 없이는 될 수가 없고, 인간이 지금 인간대로 이해하자면 그 인간의 소원과 바람을 만족하기 위해서 이상과 꿈을 가지고 능력 있게 하고 그것을 위해서 철저하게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게 이 세상이지 않습니까?
그대로, 그대로 살았더니 어떻게 합니까? 만족스러운 사람이 있었습니까? 다 아, 내가 빈 인생을 살았구나. 그 처절한 인생을, 그 빈 인생을 처절하게 살아왔구나 하는 것이 모든 어르신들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런 이 마음, 그런 이 마음을 달래고 충족시키기 위해서 절대자나 혹은 중요한 어떤 힘과 어떤 권능 이런 것들을 통해서 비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소원 채워달라고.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소원대로 하게 되면 우리의 소원의 모든 것에 결국 탐심, 탐심의 것을 채워주는 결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뭘 하라, 뭘 채워줍니까? 예, 고통과 고난, 어려움, 모든 환경 속에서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사랑하는 법을. 사랑을 해야 되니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것이죠. 매주마다 듣는 말씀은 사랑하는 법. 하나님이 하신 일의 대부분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의 하신 일의 모든 이 근간은 사랑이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교회 봉사를 왜 시킵니까? 여러분, 교회 봉사를 왜 하자고 합니까? 여러분의 자격입니까? 능력입니까? 아닌 걸 아시잖아요. 사랑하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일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왜? 왜냐하면 우리를 키워내시기 위하여, 즉 자녀를 키워내시기 위하여, 자녀를 성숙시키기 위하여 이 조건과 환경이 다른 모든 모든 우리의 약, 약한 부족한 부분 안에 있는 성도를 섬기는 거죠. 그랬을 때 뭐가 나옵니까? 사랑이 나옵니다. 사랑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바라는 그 소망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에 맞춰 견디며 기다리며 자기 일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소망 가운데 충실하게 견디며 살아가는 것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죠. 그러니까 늘 현실은 우리의 이 모든 이 인간의 욕구를 채우지 못합니다. 어, 이 모든 현실은 어, 이 인간의 모든 소원을 다 채울 수가 없습니다. 어, 채울 수 없다는 것이 바로 답이 없다는 뜻이고, 어, 채울 수 없다는 뜻은 결국 뭐냐면 사람이라는 존재, 이 하나님 자녀를 포함해서 믿지 않는 사람까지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라는 존재는 정말 큰 존재입니다. 세상이 채우질 못하니까요. 세상이 그 한 존재의 마음과 생각을 다 채우지 못하니까 이 사람이라는 존재는 정말 큰 존재예요. 인간의 존엄성을 어디서 찾느냐? 하나님 외에는 인간의 존엄성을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만들어준 것을 우리가 이해하지 않는다면 인간은 한낱 물질과 우연히 파생된 존재밖에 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채운 겁니다. 사랑으로 채워 그 인생을 사람답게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사랑 가운데 행하라는 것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런 뭐 누추한 말, 뭐 조롱하는 말, 비판하는 말, 이런 것들은 그들이 하게끔 하고 우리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니까 그런 것들은 우리의 공동체나 우리의 개인의 삶 속에서 딱 절제내는 훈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이 삶 가운데서 우리는 오직 사랑의 길을 걸어갑니다. 올곧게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교회만이 아닙니다. 교회는 연습의 장소고요. 교회는 당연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당연히 감사하는 말로 충만하게 되는 공동체가 우리의 걸어갈 길이 되는 것이고요. 매사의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친히 인도하사 실패 없는 각 사람의 인생을 만드시고 각 사람을 동원하여, 우리 동원교회잖아요. 동원하여 어떻게 합니까? 서로를 섬기게 함으로 그 사랑이 어떻게 하죠? 자라갑니다. 자라가고 더 체득되고 더 온전해지는 거죠. 어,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자리에까지 이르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계속 키워가는 그러한 과정 속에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 부름을 따르는 이 부름의 부름에 의해서 우리는 함께 모였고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으며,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각 사람의 오늘이라 일컫는 이 삶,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십이월간의 십이 개월 동안도 그렇게 살아왔거니와 우리는 또 이 연말을 또 준비하면서 우리 각 사람이 돌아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사랑의 길 아니라면 그 어떤 것도 제거하고 선택, 선택하지 않고 오직 주께서 보여주신 이 사랑의 풍성한 길이와 높이와 넓이와 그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그렇게 알게 하시, 하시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그것을 마음에 다지고 우리의 생애 속에 담겨있는 만나는 사람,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된 가정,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예수께서 하신 것처럼 가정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직장, 하나님이 선물로 줬지 않습니까? 직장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창세기에 나와 있듯이 선물이고, 하나님이 부어주신 이 공동체, 교회는 바로 그 사랑을 예수께서 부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사랑을 부어 각 사람이, 여기 있는 각 사람이 다 한 마음과 한 생각을 가지고 다 한 마음을 이루어 하나님께 드려지는 공동체가 되도록 여러분의 사랑을 깊이 나눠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변할 수 없는, 우리 인생에 변할 수 없는 가치고 우리의 목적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삶이 함께 이루어지는 것을 다 함께 기뻐하며 그 길을 함께 향하여 힘차게 걸어가고 전진해 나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주신 큰 사랑을 우리 가슴에 새겨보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새겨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길로 행하여 주 앞에서 변함없는 인생과 삶의 모든 시간 속에 정말 예수의 사랑이 내 인생 속에서 흘러 넘치고 우리 가족과 우리 교회와 우리 온 직장과 내 삶의 모든 성, 모든 이 영역 가운데 잘 흘러 넘치도록 각 사람을 주의 사랑으로 채우시고 각 사람을 주의 은혜로, 그리고 각 가정을, 각 가문을 주의 큰 이 사랑과 은혜로 풍성하게 날마다 날마다 채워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인생을 올곧게 살아가도록 저희의 각 사람을 온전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